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암살당하는 유다왕 아마샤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베푸신 구원의 은혜. 열왕기하 14장 17절부터 29절 말씀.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이 죽은 후에도 유다의 아마샤 왕은 15년을 더 살았다. 아마샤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들의 역사책이 기록되어 있다. 예루살렘에서 반역이 일어나자 아마샤는 라기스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반역자들은 그곳까지 쫓아가서 그를 죽이고 시체는 말에 실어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와서 다윗성에 있는 그 조상들의 묘에 장사하였다. 그리고서 유다 사람들은 아마샤의 아들 웃시야를 왕으로 삼았는데 그때 그의 나이는 16세였다. 웃시야는 자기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엘랏을 다시 정복하여 재건하였다. 요아스의 아들인 유다의 아마샤 왕 15년에 여호아스의 아들인 여로보암 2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41년을 통치하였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1세를 본받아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여로보암 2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 헤벨 사람 아밋대의 아들인 예언자 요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북쪽 하맛 고개에서부터 남쪽 사해에 이르는 이스라엘의 모든 잃어버린 땅을 되찾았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통당하는 것과 그들을 도와줄 자가 없는 것을 보시고 또 이스라엘을 지상에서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이 그의 목적이 아니었으므로 여로보암 2세를 통하여 그들을 구해주신 것이다. 그 밖에 여로보암 2세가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전쟁 이야기와 그리고 다마스커스와 하맛을 다시 정복한 일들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는 죽어 자기 조상들 곁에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왕위를 계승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방패와 요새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루살렘에서의 반역으로 아마샤 왕은 죽임을 당하고 그의 아들 웃시야가 왕위에 오릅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는 여전히 죄에서 떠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백성들의 고통을 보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요새임을 고백합니다. 어려움과 환난과 위기가 찾아올 때 사람이 지은 것이나 인간의 지혜에서 나온 방법을 찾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요새로 삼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 속에서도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값없이 받은 최고의 선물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